네, 안녕하세요. 달보입니다. 지금 제 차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공업사에 와 있습니다. 아, 하체를 지금 대부분 털으려고 어, 떠 있어요. 앞에는 지금 저번에 한번 털어가지고 이 쇼바랑 마운트 정도 교체하면은 될 것 같고요. 어, 뒤에는, 뒤에는 지금 거의 all 교체 수준으로 부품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. 멤버 빼고 다 교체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. 멤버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. 이게 지금 리콜 때문에 교환을 받은 상태라 멤버는 좋습니다. 부식은 없어요, 많이. 쇼바 마운트도 싹 교체를 할 겁니다. Upper arm, lower arm, 이런 assist arm, 뭐 링크, trailing arm 뭐 이런 거 싹 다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탈거가 잘 안 돼 가지고 막 지금 절단하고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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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아주 지금 정비사님께서 고생을 하시고 계십니다. 지금 부싱이 있는 arm들은 웬만하면 다 교환을 해달, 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이니까 승차감이 얼마나 좋아질지 기대가 됩니다. 아, 이걸 떠놓고 봐야 되는데 다 퇴근하셨어요 지금. 아직 안 깜깜해져 가지고 제가 제 차 구경하려고 잠깐 와본 건데 벌써 다 공장장님도 들어가셨네요. 그래서 이거를 떠보고 싶은데 제 마음대로 못 뜨잖아요. 제게 아니니까. 괜히 뜨다가 잘못되면 어떡해. 그냥 구경만 얌전하게 하다가 갈 겁니다. 앞에도 지금 쇼바가, 쇼바도 다 교체를 해야지 뭐. 이렇게 한번 만져보는 거예요. 라이닝, 음, 디스크 로터죠. 로터. 로터 지금 상태도 저는 브레이크를 잘 안 쓰기 때문에 거의 지금 뭐 상태 괜찮습니다. 연마 전혀 안 해도 되고요. 패드도 뭐 많이 남은 것 같은데요. 티지는 double wishbone 방식이라 이렇게 구조가 복잡해요. Lower arm도 있고 이렇게 upper arm도 있고 어, 기타 이 암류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그랜저 에이치지나 아이지보다 이 주행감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구조가 이런데, 구조 자체가 다른데 어떻게 에이치지, 아이지랑 비교를 하냐고요. 신형 그랜저도 맥퍼슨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건 고급차가 아니에요. 이 그랜저 티지 이 하체를 보완한 게 지금 이제 지 팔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름만 그랜저지 뭐. 네, 제 휠입니다. 비비에스 정품 휠이에요. 자, 단조 휠이고요. 풀 단조 휠이에요. Forged. 자, 요게 offset입니다. 옵-, 아이고, 아니지.
음, 요게 offset입니다. Offset 팔 제이 플러스 십칠. 어, offset 죽이죠? 예, 요거를 티제이 끼면 아주 그냥 이쁘게 딱 떨어집니다. 요거 십팔 인치만 되면 훨씬 이쁠 것 같은데, 어, 개인적으로 어, 승차감이라든지 뭐 무게라든지 뭐 이런 기타 뭐 다른 요소들을 봤을 때 웬만하면 순정 규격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비비에스의 결정체는 저 red wheel cap이죠. 이것만 해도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요거 훔쳐가는 사람들 은근히 많습니다. 멤버를 왜 갖다 놓으셨을까? 멤버도 설마 교체를 하시려고 하나? 생긴 건 티지 것 같은데 이 굵기나 이런 거 보면은 이거 보세요. 그랜저 티지 뒤에 멤버도 굉장히 굵어요. 보세요. 이만해, 이만해. 자, 얼마나 튼튼한 차예요 이게. 네, 오늘은 어, 지금 수리하고 있는 제 차 타이어를 다 빼놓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승차감이 얼마나 좋아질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. 자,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여유로운 드라이빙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